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제에 이어 어제는 유모인 최보살님의 왕생 사례를 소개했는데 오늘은 시녀인 여인의 왕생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. 시녀의 왕생입니다. 송나라의 행군 오씨는 청정히 재계하며 적계율을 지키며 염불수행해 오셨습니다. 이 오씨한테는 시녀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시녀 또한 늘 주인 마님을 따라 염불로서 정진해 왔습니다. 어느 날 이 오씨의 시녀는 문득 발 아래서 금연 세 송이가 금으로 된 연꽃 세 송이를 발견하게 되었고, 또 며칠 뒤에는 무릎에서 연꽃 세 송이를 보았으며, 또 며칠 뒤에는 몸에서 연꽃 세 송이를 보았고, 또 며칠 뒤에는 얼굴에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금빛 연꽃이 발 아래부터 무릎, 몸에서 얼굴로 계속 차츰 육신의 위로 상승해 올라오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이 금빛 연꽃 가운데에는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고, 또 아미타 부처님 좌우에는 관세음보살님, 대세지보살님이 서 계시는 모습도 보았다는 것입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극락의 당전이나 즉 극락세계의 직관우각이나 국토가 마치 손바닥을 들여다보듯이 환하게 이 오씨의 시녀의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. 그러한 극락세계의 모습들이 무려 잠깐 동안 보이는 게 아니라 3년 동안이나 분명하게 이 오씨 시녀의 눈앞에 또렷이 보였다는 것입니다. 나중에 이 오씨의 시녀가 갑자기 병이 들더니 스스로 이제는 가야겠어요 라고 말하고 곧바로 극락왕생하셨다는 것입니다. 참으로 특이한 임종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시녀가 물론 열심히 정진하였기에 불보살님을 챙겨날 수도 있었겠지만 무려 3년 동안이나 극락세계의 모습을 바로 눈앞에 또렷하게 볼 수 있다 하는 것은 아주 기이하고 특이한 그런 수승한 그러한 사례가 아닐 수 없다 하겠습니다. 이와 같이 우리들이 일심으로 정성을 다해 염불한다면 극락세계의 불보살님을 챙겨나면 물론이고 극락세계가 오랫동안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영험도 가질 수 있다 하는 그런 사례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.